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더러운 곳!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고, 지난 육 일과 칠 일 이틀 동안에 들어온 부추연 살리기 후원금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더러운 곳, 제일 지저분한 곳이 어딜까요? 국회의원을 잘 아는 분들이나 또는 가족 중에서 국회 금바지를 담당하거나 그런 분이면은 국회를 좋아할까? 사람 취급을 안 합니다. 사람 취급을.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국회라고 그러면 개떡으로 알아. 개똥으로 알아. 제가 뭐 과장하는 겁니까? 국회 법사위원회라면은 어마어마한 데 아닙니까? 법사위원회 중에서도 위원장, 제일 높은 사람이죠. 이놈이 한 짓을 보면은 국회가 얼마나 썩었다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름은 다 아시겠으니까 얘는 그 투자할 때 쓰는 용어로 개미라고 하지 않습니까? 개미. 개미 잡아먹는 개미 귀신이야. 정글에 가면은 개미 잡아먹는 거 있지 않습니까? 개미 잡아먹는 귀신이야. 이로 인해서 잡아먹히는 개미 수가 어마어마해. 아주 중요한 정보를, 주식에 관한 정보, 돈 일억 원, 십억 원, 어떤 때는 백억 원이 왔다 갔다 하는 주식 정보, 이거를 미리 빼냅니다. 법사위원장이니까 얼마든지 빼낼 수가 있어. 빼내가지고 거기에 보면은 주식이 이게 오를 거다, 이게 내려갈 거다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 자기만 아나? 보좌관을 앞세워가지고 보좌관 이름을 이용해서 차명 거래를 했으니까 그 말이 퍼지고 퍼지고 퍼져서 엄청나게 퍼질 거 아니야. 개미가 작살나는 거예요. 개미 학살 사건이 나는 거야. 개미 학살 사건. 무시무시하지 않습니까? 그래 놓고 이제 사건이 커지니까 불을 꺼야 되니까 제일 간단한 거는 이놈을 모가지를 치면은 끝나는데 아깝거든. 왜냐면 그와 비슷한 짓을 한 놈들이 많기 때문에 다칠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빨리 불을 꺼야 돼. 불을 끄기 위해서 무슨 집 그만둬라 뭐 그만둬라 이렇게 해서 시끌벅적하게 만들어 놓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남겨둡니다. 국회의원직, 요거는 살려줘. 또 얼마나 나쁜지 아세요? 차명 계좌를 사용해서 개미 학살 사건을 만들었으니까 차명을 어떤 놈 이름으로 차명을 했는지 이거 밝혀야 될 거 아니야. 수두룩하게 차명으로 이따오지 됐을 겁니다. 그러면 차명을 밝혀야 될 거 아니야. 김아무개는 최아무개를 차명으로, 박아무개는 이아무개를 차명으로, 심아무개는 오아무개를 차명으로 조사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조사 안 합니다. 이거 조사하면 민주당 끝나는데 그럴 거 아니에요. 조사 안 해. 그리고 이렇게 개미 학살에 앞장선 개미 학살 주범 의원직 잘라야지. 안 잘라. 같은 동료니까. 비슷한 놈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은 여기서 줄이고 지난 육 일부터 칠 일까지 양일간 죽어가는 부추연을 살리기 위해서 열네 분께서 입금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그 명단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세연님입니다. 힘내세요. 오만 원. 김영진님 삼만 원. 원영호님 삼만 원. 부추연 기부님 육십만 원. 감사합니다. 부추연 기부라고만 표시한 분께서 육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오윤성님 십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오창님 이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정진호님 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병준님 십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추연 후원금이라고 하신 분께서 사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흥열님 오만 원, 최민준님 이만 원, 경주 김영춘님 십만 원 감사합니다. 박길수님 이만 원, 조규옥님 이만 원. 이상 열네 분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부추연은 계속 부추연 살리기 후원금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부추연의 후원 계좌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협입니다. 삼공일 공공육사 오이이일 오일, 예금주는 부추연입니다. 후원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은 농협입니다. 삼공일 공공육사 오이이일 오일, 예금주는 부추연입니다. 무더운 더위에 고생이 많으실 테고 생활도 어려우실 텐데 모든 것을 마다하고 부추연 살리기에 후원금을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